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100% 무료 주식 채널의 김재성 전문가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디슨EV 보실게요. 일단은 우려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단은 에디슨EV가 상장 폐지 사유에 결국에 해당이 됐고요. 감사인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상 에디슨EV가 기존의 사유 확인서를 제출하겠다는 어떤 입장문을 발표한 거와 다르게 전혀 상반되는 내용이 나왔고요. 결국에는 상장 폐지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이 사유 확인서를 제출하게 되면 상장 폐지가 안 될 거고, 그리고 사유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거 기억하실 텐데, 제가 이전에 지난주에도 이 영상을 말씀드렸어요. 자, 상폐가 안 되는 경우 그리고 상폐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매매 시나리오 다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 매매 시나리오 세 가지로 다 받으셨을 텐데, 일단은 세 번째 시나리오가 나온 거예요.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왔는데, 자, 이 최악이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거래가 풀리게 되더라도 쌍용차 인수를 못하게 되면 두 번째 시나리오가 나오면 주가가 거래는 풀리는데 급락이 나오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2번 시나리오보다는 3번 시나리오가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튜브에서 가짜 전문가들이 쌍용차 무조건 인수할 거고 상폐되지 않는다라고 떠든 가짜 전문가들이 있는데, 주식의 100%는 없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분명 이 에디슨EV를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귀에 들어오지 않으셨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부정적인 내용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상폐되는 케이스에 대해서도 이 시나리오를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이 싫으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하지만 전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식의 100% 없기 때문에 세 가지 매매 시나리오 다 준비해서 이 나오는 시나리오에 맞게끔 우리는 매매 대응을 기계처럼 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세 번째 시나리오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매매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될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탈출하면 될지에 대해서 기계적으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기계적으로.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에디슨EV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UNI와 금호HD도 지금 물려 계신 분들 계신데 이거에 대한 매매 대응까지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공시가 하나 떴습니다. 일단은 에디슨EV 상장 폐지 관련된 공시인데, 감사보고서 제출 관련해서 감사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았다. 의견 거절에 대한 감사인의 확인서가 발급되지 않았다는 거죠. 결국에는 4월 11일까지 제출돼야 되는 사유 확인서가 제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장 폐지 사유에 해당된다. 그래서 이의 신청이 없는 경우에는 상장 폐지 절차가 진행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근데 기억하셔야 될 게, 지금 이런 거 가지고도 계속해서 희망, 어떻게 보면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는 가짜 전문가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게, 그동안의 역대 사례를 보더라도 상장된 기업이 거래 정지가 된다면 굉장히 큰 타격이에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거래 정지되게 되면 이 주가에 대한 주식에 대한 어떤 가치 자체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주주 입장들 그리고 이 기업을 운영하는 기업의 오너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입니다. 하지만 이 거래 정지가 되고 이런 상폐에 대한 공시가 뜰 때까지 아무런 대응조차 하지 않는다는 거는 사실상 대응할 게 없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의 신청할 수 있는 어떤 기간은 정해졌지만 15일 이내에 이의 신청하게 되면 상장 폐지를 면할 수 있지만 지금까지 끌고 왔다라는 거는 사실상 이 기업이 에디슨EV가 이의 신청할 수 있는 어떤 대응할 수 있는 내용이 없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시나리오를 여러 개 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이 이의 신청을 해요. 이의 신청을 해서 어떻게든 상장 폐지를 면하게 되면 이거에 대한 시나리오도 여러분들에게 드리긴 할 거예요. 그리고 상장 폐지가 지금의 공시대로 진행이 돼요. 상장 폐지가 될 때 여기에 따른 매매 시나리오도 제가 드릴 겁니다. 자, 상장 폐지가 되는데 무슨 매매 시나리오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상장 폐지가 공시되게 되면 이 공시와 더불어서 정리매매에 대한 공시가 뜨게 됩니다. 자, 이 정리매매가 뭐냐면 상장 폐지에 해당되는 기업들이 이 주식을 정리할 수 있는 매매 기간을 줍니다. 짧게는 5일에서 길게는 15일 정도를 주는데 보통 기업들은 이제 7일 정도를 일반적으로 줍니다. 자, 이 7일간의 이제 정리매매 기간이 주어지는데 이 기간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30%의 여러분들 잘 아시는 상한가와 하한가에 대한 limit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00%가 나올 수도 있고 플러스 100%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정리매매 초기에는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리매매 시기에 이 정리매매의 상승폭과 하락폭이 제한이 없기 때문에 세력들이 달라붙어서 또 장난질을 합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어떤 드라이빙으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상승폭과 하락폭이 200에서 300%의 차이가 날 정도로 급등과 급락을 이제 반복을 하는데, 최근에 신라젠 같은 경우는 만원과 15만원 선에서 주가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정리매매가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에디슨EV도 굉장히 큰 폭으로 만원과 10만원대 가격 안에서 주가가 폭등이 나오다가 하락이 나오다 이렇게 반복을 할 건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폭등이 나왔을 때 그냥 매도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리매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지금 실시간으로 거래하시잖아요. 매수하면은 매수되고 매도하면 매도되는 실시간 거래하시는데 정리매매는 30분간 단일가 거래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단일가 거래에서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절한 가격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매매 대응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나리오를 전달해드리고 실시간으로 좀 매매 대응 해드릴 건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이 상폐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할 수 있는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15일 내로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 정지가 일단 15일 동안은 풀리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4월달 한 달 동안은 거래 정지가 계속 유지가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 매매를 하든 아니면 이의 신청을 해서 거래가 다시 재개가 되든 5월달에 다시 시작이 될 텐데, 여러분들 이 시나리오를 받으시고 5월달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 매매 전략에 대해서 짜 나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상폐가 되더라도 이 정리 매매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해드릴 건데, 아무래도 영상에서는 좀 실시간성이 떨어지고 여러분들과 소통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에디슨EV 정보소통 카톡방을 제가 긴급하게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 카톡방에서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세 가지 매매 전략, 자, 이 세 가지는 뭐가 있었죠? 상장 폐지가 되는 경우, 안 되는 경우. 자, 안 되는 경우는 아직까지 이의제기 신청 기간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의제기가 되기는 어려워요. 1%의 확률이에요. 왜냐면 지금까지 끌고 왔다는 거는 사실상 사유가 없기 때문에 끌고 왔기 때문에 에디슨EV가 지금 주주들이 많이 화나 있는 상태에서 굳이 오늘 사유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고 이의제기까지 15일 동안 끌고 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상장 폐지에 어느 정도 힘이 실리는 단계인데, 상장 폐지가 됐을 때 여러분들 피 같은 돈이 묶여있는 이 주식을 상장 폐지 되는 대로 그냥 냅둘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리 매매 기간에 수익권 또는 손실폭을 최대한 좁히고 탈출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 매매 대응 해드릴 건데, 아래 제 개인 번호 010-5738-8682번으로 에디슨이라고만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에디슨EV 정보소통 카톡방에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 정리매매에 대한 실시간 대응과 아직까지 이의제기에 대한 어떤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실시간 매매 시나리오까지 매매 대응해드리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건데요. 에디슨EV 지금 들고 계셔서 좀 대응을 받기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로 010-5738-8682번으로 에디슨이라고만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와 더불어서 제가 금호HT와 UNI에 대한 실시간 매매 대응까지 해드리고 있는데, 만약 이 주식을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에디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카톡방 초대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